네. 어.
혹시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노래가 있나요?
노래요?
그냥 아, 이 노래 들으면 음.
저는 Earth, Wind, Fire 엄청 좋아해요.
어, 어, 어.
오늘 아침에도 이 얘기를 했는데 음, 다 들어요.
네.
그냥 계속 들어요.
음.
거의 그냥 전 들었던 노래 또 듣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
네.
근데 Earth, Wind and Fire 노래를 거의 많이 들어요. 제, 제 노래 듣기 싫을 때도. 네. 제 노래 지, 지쳤을 때 있잖아요.
네.
스스로 자기 노래 너무 많이 들으면 좀 듣기 싫고 이럴 때도 Earth, Wind and Fire 노래 엄청 많이 들어요.
음.
네.
창균 씨도 그런 노래 있어요?
저는 전 재즈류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전 챗 베이커
음. 챗 베이커.
아, 네.
그리고 어 노라 존스의 Don't Know Why.
아, 어, 어, 재즈 좋아하시나 봐요.
어, 좋네요.
아, 기현 씨는요?
네.
저요? <laughs> 저는 좀 뜬금없긴 한데 저는 그 인생의 회전목마라는 노래,
아, 히사이시죠.
아, <gasps> 그것도 진짜 좋죠.
네, 히사이시조님 거 오케스트라
네.
진짜로
버전으로 많이 듣고
눈물 나요. 그거 들으면 가끔.
생각 좀 많아지지 않나요?
네.
되게 인생을 되돌아보게 되는 음악이에요, 그게.
인생의 어, 그냥 인생 같아, 곡 자체가.
그래서 오르골도
맞아.
어.
있어서 그걸로 된 그
진짜.
당.
오르골이 또 약간 소리가 침대 맡에서 들으면은 약간 미묘하거든요.
네. 네. 감정이 자꾸, 네.
건드려지는.
밤에 들으면 특히. <laughs> 네.
그래서 빨리 잡니다. 네.
아,
<laughs>
너무 바쁘죠.
난 지금 대화 좋아요.
네.